제삼 회 동덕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 공모전이 오는 삼월 십일일부터 진행됩니다. 해당 공모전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두 차례 진행됐는데요. 이번 공모전은 일 회 공모전과 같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예선은 인공지능과 동덕을 주제로 제작한 생성형 에이아이 이미지 파일을 제출하는 것입니다. 선정된 학생부 여덟 팀은 결선에 진출하게 됩니다. 결선은 일 대일 실시간 토너먼트 방식으로 사 강, 준결승, 결승을 치릅니다. 플레이그라운드 에이아이를 활용해 사전에 제시된 여덟 개의 주제 중 추첨을 통해 결정된 것으로 결과물을 만드는 방식인데요. 예선은 삼월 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진행되며 아래때 포트폴리오 취창업 프로그램 탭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. 결선은 선정된 여덟 팀을 대상으로 사월 삼일 수요일 열 시 오십 분에 백 주년 일 층에서 진행됩니다. 꼭 기억해야겠죠? 최근 인공지능이 큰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만큼 놓칠 수 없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. 머릿속에만 머물던 여러분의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에이아이를 통해 구현하고 세상에 공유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의 참여가 이 공모전을 특별하게 만듭니다. 함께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 볼까요?